안녕하세요. 하루 꿀팁입니다. 감은 건강에도 좋고 맛도 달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감이랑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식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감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물질, 타닌 성분. 감에는 떫은 맛을 내는 타닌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이 타닌이란 성분은 사실 놀라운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타닌 성분은 식물이 스스로 떨거나 쓴맛을 만들어내는 물질로 다른 곤충이나 동물들이 먹지 못하게 막아주는 물질입니다. 타닌이 많이 포함된 식품은 감과 밤, 도토리, 들고 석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타닌은 살균력이 강해 살균제나 방부제로도 사용되며 노화를 방지해주는 항산화물질입니다. 타닌은 해독작용이 뛰어나 몸속의 독성물질과 중금속을 배출해주고 뛰어난 살균작용과 소염작용, 지혈작용에도 좋은 효능을 가졌습니다. 타닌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식품, 계란과 고기, 유제품. 타닌 성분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식품은 단백질이 많은 계란과 고기, 우유와 같은 유제품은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타닌 성분은 단백질을 만나면 위장과 소화기관에서 단백질과 엉겨붙어 덩어리가 되어 소화를 방해합니다. 타닌 성분은 단백질의 분해효소 분비를 방해, 구토나 복통을 유발하며 심한 경우 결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먹고 소화를 시킨 후 타닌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면 이러한 부작용을 줄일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타닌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식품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